오늘은 신당동입니다. 블럭 가운데 위치한 낡고 죽은 공간을 되살리고 불치병을 이겨낸 특별한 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앞뒤 안 보고 하다 보니까 큰 병에 걸렸어요. 어느 날 이상한 증상이 막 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나중에 그 병을 어떻게 감출 수 없는 지경까지 와서 그래서 일을 한 5년 동안 접고 살아남아야지.
네네. 음,
약물 치료를 계속 하던 거를 더 이상 할 수 없어서 몸이 이제 만신창이가 된 거를 그냥 죽거나 아니면 약을 끊고 사는 길을 찾거나 그 길에서 이제 살아야 되겠다는 거를 하고 많은 걸 했어요.
네. 음,
한방도 하고 내가 알고 있는 알아진 대체의학은 뭐 가진 건 다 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은 되게 건강해 보이시는데 처음에는
제가 루푸스라는 병에 걸렸는데 자가 면역병 중에 되게 지독한 병이에요.
어,
진짜 머리카락하고 손톱, 혈관이 지나가지 않은 자리 말고는 전체 몸 전체에 염증이 생기는 병이에요. 한 번에. 뭐 신장염, 방광염, 폐렴, 위염, 류마티스 관절염 이렇게 동시에 다 있는 병이기 때문에 각종 염증이 뭐 겉으로 밖으로 다 있어요.
네네. 어,
그러니까 염증이 있으니까 병도 못 따죠. 관절염 있으니까 못 걷죠. 뭐 이런 병이에요. 그리고 밤새 통증 있죠.
어,
잠도 못 자고 겉으로는 염증이 다 올라와 있고 뭐 총체적 <laughs> 난관.
아,
루푸스는 거의 사례를 보면은 통증으로 참다가 자살했다 내지는 결국 뭐 이런 게 되게 많고 살아났다는 너무 없는 거예요.
음, 너무 고통이 심해서 네,
어떻게 하는 약도 없고 약이라는 게 그냥 스테로이드제고 그거를 안 쓰면 뭐 방법이 없어요. 알아서 살아남아야 돼요. 그냥 암 환자들이 치유하는 자연 치유하는 그런 프로그램에 막 참여해서 암 환자들하고 같이 막 합숙하면서 프로도 하고 했는데 그들은 막 나아요.
네.
저는 안 낫는 거예요.
음,
아, 암은 별거 아니구나. 제 눈에는 그렇게 보일 정도로 아, 뭘 해도 안 낫길래 정말 저주받은 삶인가 뭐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음,
근데 제가 성격이 약간 그걸 파고 가는 약간 그런 기질은 있는지 테스트를 계속했어요. 저의 데이터를 계속 만든 거죠. 이렇게 했더니 더 나빠지더라. 이렇게 했더니 이만큼 좋아지더라. 이런 거를 이제 계속 하다 보니 결국 제가 지금 찾아내서 이렇게 지금 건강해서 다시 일을 하게 된 거는 유효한 에너지가 살아있는 걸 먹어서 힘을 만들면 그 힘이 병이랑 싸워서 치유하더라.
음,
근데 그거는 감기거나 암이거나 루푸스거나 사실은 똑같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음,
많은 걸 해보다가.
음,
그래서 아, 유효한 걸 잘 챙겨 먹는 걸 했어요. 그 방법이 특별하게 세상에 없는 거를 찾아 먹는 게 아니라 항상 제가 농사지어서 먹고 뭐 이런 거를 하다 보니까 어느 날 힘이 생기고 걷게 되고 이런 게 된 것 같아요.
네.
제 몸을 살려내면서 터득한 그냥 그 단순한 프로세스를 그냥 여기에 그냥 녹여서 다른 분들한테 여기는 왜 이렇게 하지? 왜 꼭 이것만 쓰지? 하는 question을 주는 게 그냥 목적으로, 카페지만 그 목적으로 만들게 되고 된 것 같아요.
음. 몸에 염증을 유발하지 않는 음식들로 내가 먹는 그 메뉴를 지금 손님들한테 접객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하면 되겠군요.
네네, 맞아요.
그럼 일반 커피와 뭐 여기가 차이를 두고 있는 프로세스들이 뭐가 있는 건가요?
모든 거는 기준은 뭐 등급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맑게 해야 한다, 방해하지 않은 이런 음식이어야 한다가 이제 기준이에요.
네.
어떤 거가 방해가 될까? 그래서 커피 필터를 삶으면 좀 더 순수하게 흡수되지 않을까? 그리고 저희가 쓰는 뭐 드리퍼든지 서버 같은 것도 금속은 좀 포근하지 않으니까 유리를 쓰는데, 유리도 등급이 많잖아요.
네.
최소한 납이 안 들어가면 몸에 더 순하게 편안하게 반응해 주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게 없는 게 뭘까? 해서 없는 브랜드를, 일본의 하리오라는 브랜드는 이제 커피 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아는 뭐 되게 평범한 브랜드인데 100년 넘은 기업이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거기서는 납을 넣지 않을 거야, 넣지 마 하고 아예 정해 놓으셨어요.
음.
창업주께서는 이렇게 드셔보시고 얘는 왜 불편하지? 얘는 더 포근하지? 를 아셨으니까 그런 거를 기업 정신으로 하셨을 것 같아요.
어, 네네.
그렇게 해서 먹었을 때 좀 더 속이 편안하고 커피의 맛이 온전하게 잘 그래도 섭취할 수 있다.
네네.
뭐 이래서 그런 경우, 그다음에 물을 끓일 때도 좀 불편하지만 일일이 하이라이트 끓인다든지 그런 방법을 귀찮지만 하고 있다는 뭐 그런 차이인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커피를 먹고 나면 되게 목이 건조하고 텁텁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꼭 물을 먹는데 지금은 물을 안 먹어도 되게 갈증이 아예 없는?
차 마시면서 뭐 병풍에 나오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최고의 극찬이 그냥 한마디였다고 하시더라고요. 침이 고이고 이런 게 가장 극찬? 그래서 침이 고이는 음식이 요즘 찾기가 굉장히 힘들다 보니까 침이 고이신다고 하니까 너무 기쁘네요.
그러게요.
<laughs>
그러면 여기 공간은 지금 원형은 어땠나요?
원래는 이제 여인숙, 우리가 아는 여관 아니고 여인숙.
네.
나중에는 여인숙의 개념도 없이 그냥 그 작은 방을 또 나눠서 한 명이 딱 누우면 되는 창문도 없는 이런 방을 만들어서 7만 원 하던 방이었어요, 마지막에.
네. 아, 아니 입구부터 좀 되게 특이하네요. <laughs> 네.
여기 구멍이 그거예요.
네.
여기가 이제 작은 방이었어요.
예.
그래서 여기 들어오는 숙박객들이 이렇게 돈 내고 할머니가 이렇게 방에 앉아서 이렇게 손님 맞는 이러는 창문이었죠.
아, 창고. 네네.
원래는 목표가 카페를 하고 오픈을 했을 때는 2개월 해보는 게 꿈이었어요. 2개월을 성공적으로 했으면 저의 목표는 다 했다. 더 이상 손님이 안 올 수도 있다, 여기는. <laughs> 아무도 알 수 없을 것 같아서.
네.
그래서 가구를 사지 않고 그동안 평생 쓰다가 뭐 남은 것들, 샘플했던 것들 이런 거로 그냥 일단은 다 채운 거였어요.
네. 여기 전체 인테리어 컨셉은 어떻게 잡으셨어요?
여기는 그런 건 없었어요, 하나도.
음, 음, 음.
컨셉을 생각하기에는 너무 총체적 난관인 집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수습하지? 로 시작한 것 같아요.
음,
굳이 컨셉이라고 하자면은 최대한 이 집에 나온 거를 못 하나도 버리지 말자. 이보다 더 좋은 재료가 이 집에는 없다. 이런 마음으로 사실 하나하나 수습하고 무너질 것 같으면 뭐 세우고 <laughs> 하면서 이제 그런 걸 다 정했던 것 같아요.
네네.
이게 이제 원형 원래 있던, 보시다시피 나무가 있어서 나무를 보기 위해서 뚫은 거고, 원래 이 집이 갖고 있는 가장 두꺼운 벽이에요.
네. 아, 네네. 네.
제가 이제 문을 달지 않고 그냥 게이트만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
네네.
그리고 구멍 하나 내서 얘도 좀 숨을 쉬고 여기서 바람이 좀 들어오게 하고 창문으로 예쁘라고 낸 것보다 이렇게 약간 생태적과 <laughs> 뭐 여러 가지 즉흥적으로 그냥 이렇게 구멍들을 저기도 그렇고 이렇게 낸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laughs>
그래서 교차로 같은 데가 된 거죠. 사실 나름의 큰 방인데 제가 소파 하나만 넣고 그 두 사람을 위한 방을 만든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앉아있으면 여기 흙내도 그대로 숨이 올라오고 저기 골목 밖에까지 directly 다 보이거든요.
아. 예.
그래서 저희 손님들이 들어오시면 첫 손님이 거의 대부분은 이 자리를 다 앉으세요.
그러네요. 예.
1번으로.
네. 네.
그리고 이 방은 제가 재밌는 요소가 하나 있는데 이 방도 사실은 천정을 이렇게 보면 2층 바닥이잖아요.
아, 네. 네.
이게 굉장히 많이 기울었거든요.
아.
어떡할까 막 고민을 하다가 금속 빔을 설치를 했어요. 근데 너무 이제 금속을 하고 나니까 보기 싫잖아요. 그래서 화가분을 정말 빵모자 딱 뜨신 화가분이세요. <laughs> 이분이 오셔갖고 결 하나하나 다 이렇게 그리셨죠. 아무도 설명하지 않으면 금속이라는 거를 모르게.
와. 아, 너무 재밌네요. 와, 여기 요 창이 엄청 개방감이 있네요.
사실은 여기 조그만 창이 있었어요.
네네.
조그만 창이 있었는데 이제 이 방의 약간 개방감과 저쪽 아까 소파에서 이 골목을 좀 보는 기분을 느끼고 싶고 또 무화과가 들어온 길이기도 하고 그냥 보는 창을 놓고 싶었어요.
아, 네. 소반 같은 것도 굉장히 독특한데요?
소반은 보통 이제 요렇게 1인 소반이 많잖아요. 저희도 1인 소반도 2층에 되게 많은데 긴 테이블을 하나하나 놓는 것보다는 좀 큰 게 있고 또 이게 또 많이 오면 또 이렇게 같이 합해서 이렇게 모아서 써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마루를 올려서 딱 요만한 뭐 테이블 하나 놓으니까 여기가 아까 소파 다음으로 픽하는 이제 선호하는 두 번째 장소.
네. 천장에 나무들도 원래 있던 나무들을 최대한 쓰신 건가요?
네, 그쵸. 원래 이제 여기 천장에 있었던 걸 철수를 하고 나니까 이제 이런 나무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래도 뭐 쓸만했겠네 이렇게 보이지만 실제 털어냈을 때는 이렇진 않았죠.
네.
그래서 저희가 좋은 오일을 많이 먹이고 나니까 그래도 어머 좀 나무가 볼만해지더라고요. 거기 이런 데들도 이 집에서 나온 나무들을 사이즈별로 작은 거, 긴 거 이런 거를 다 이제 철거를 하고 추합했던 거를 그걸 똑같은 걸 다 모아서
근데 지금 여기 뒤에 저 뭐죠? 은행나무 잎처럼 생긴 게 저게 뭐죠?
저희가 이제 커피를 보시다시피 기계를 쓰지를 않아서 다 이제 핸드 드립으로 내리다 보니까 쓰는 이제 쓸 수밖에 없는 필터인데요.
아, 커피 필터.
네, 집에서는 이제 뭐 융 필터나 이런 걸 더 좋은 거를 쓰지만 여기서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다 보니까 종이 필터를 쓰는데 유통하면서 생기는 뭐 종이 맛도 있을 수 있고 뭔가 처리했을 그런 게 있을 수 있는 거를 빼면 더 맑은 커피를 먹을 수 있다는 생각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런 걸 하죠.
네네. 네.
<laughs>
요거는 뭐 차 준비해 주신 건가요?
저희는 이제 커피 자체를 최대한 태우지 않은 커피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최대한 저희식으로 맑게 낸 커피예요. 그리고 한 잔을 세 가지로, 하나는 농도가 한 10%, 이제 이게 원액이고요.
아, 네.
한 10% 정도 농도, 이건 한 50% 정도 농도.
아,
그래서 좋은 커피는 온도나 농도에 저항을 받지 않는다, 않아야 한다, 이런 걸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제가 먹지 않은 거는 팔지 않겠다.
음, 어,
설탕이 많이 든 게 좀 저는 힘들고 밀가루가 좀 불편한 게 많다 보니까 제 입에 들어가는 게 편한 음식을 한 3개월 동안 오픈 전에 매일 빵을 만들어 보다가 그냥 하나 이거는 괜찮네?
네네. 네.
하고 만든 거예요. 저희 집이랑 너무 딱 맞게 어쩜 이렇게 찰떡 같은 거를 고르셨을까 하고 좀 놀랬어요, 솔직히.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워낙 이제 좋아하는 작가 선생님의 제비거든요. 이게 하얀 제비?
아,
이게 약간 큰 새 날개 같아서 약간 큰 새, 작은 새, 이렇게 해서 생태계를 <laughs> 갑자기 이렇게 단순하면서 좀 더 다채로운 생태계의 어떤 하늘을 만들어 주신 것 같네요.
맞습니다. 네.
해놓고 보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진짜, 진짜 마음에 들어요.
네.
이게 이제 이 집에서 나온 난방 파이프였어요.
네. 아,
최대한 이제 좀 쓸만한 거 이런 것들 다 남겨뒀다가 얘를 어디다 꼭 쓰고 싶은데, 그래서 이제 여기 난간을 필요하다 보니까 여기다가 그냥 또 쓴 거죠.
네네.
그랬더니 뭐 잘한 것 같아요.
아,
<laughs>
너무 잘 어울리고 되게 이 공간의 뭔가 정체성을 좀 알려주는 느낌도 나고 그렇습니다.
네. 제가 이제 여기를 카페를 하겠다고 결정한 역할을 했던 큰 요소 중에 하나가 여기 나무를 심으면 되겠네? 라는 생각과 천정을 철거를 했더니 이렇게 긴 나무와 이 상황이 나온 거예요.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공간을 해보고 싶다는 욕구와 욕심이 시작된 어떤
이 나무가 지금 1층에서 여기까지 오는 거죠?
네, 집을 부셔야 되나 할 정도로. <laughs>
<laughs> 열매 열리면 여기서 딸 수도 있는 건가요? 2층에서?
네, 저희가 한 1년에 한 3번 정도 열려서 이렇게 따서
아, <laughs> 그래요?
원래 이 공간은 여인숙이었잖아요.
네.
여기가 복도였고 여기가 방이 이제 몇 개 있었어요. 근데 여기를 한 명밖에 누울 수 없는 방을 다 쪼개서 칸이 쳐져 있었어요.
네네.
박스 테이프로 다 붙이고 붙이고 붙인 박스 테이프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창문이었고, 제가 철거를 할 때 이 벽을 도배지를 벗겨내니까 얇은 다 썩은 화판이, 거의 종이 같은 화판이 있었고, 걔를 딱 드러내니까 옆집 할아버지 방이 그런 집이었어요, 솔직히.
네. <laughs> 아, 굉장히 열악한 여인숙이었네요.
네. 여기 뭐 빨래도 널고 하는 그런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본능적으로 그냥 풀을 심어야겠다.
네.
<laughs> 나머지는 제가 뭐 사서 심거나 얻어 심거나 한 것들이 많은데, 여기 보이시는 버드나무가 하나 있는데 어느 날 여기 토심도 없어요.
네.
사실은 옥상이라 흙도 많이 옛날 집이라서 되게 얕고 정말 10cm도 안 되거든요.
네.
근데 갑자기 무슨 짝대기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무조건 식물은 제가 또 좋아하니까 <laughs> 귀여워서 그냥 뒀어요.
네.
그랬더니 얘가 이렇게 큰 나무가.
약간 예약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찻자리 같은 게 있어요.
음, 음,
거기에 쓰는 이제 도구들 보관하는 그런 장소이기도 해요. 예.
네. 의자도 사실은 양쪽의 의자가 다 특이하거든요, 지금.
이거는 그냥 이 동네 지나가다가 우연히 중고상에서 2만 원 주고 할아버지가 파시길래 저희 가게 앞에서 사온 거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진짜 너무 사랑하는 의자가 됐는데, 보통 이런 의자들이 오래 쓰면 삐거덕삐거덕해서 다 버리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제가 아는 작가분이 이태리를 가셨는데, 이태리에 가구하시는 분들은 다 이런 방법을 철사를 넣어서 이걸 다 수리해서 이렇게 쓰시는 걸 보시고 오신 거예요.
어. 네네.
갖고 있는 오래된 의자가 느슨해지는 거는 본드로 붙이거나 쪼아서 안 되잖아요.
네.
이미 마모가 된 것들을.
그쵸.
그거를 철사를 이렇게 끼워서 여기를 넣어서 다시 돌리면 더 쪼아지는 거죠. 계속.
아,
제가 이런 가구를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아,
북유럽에 이런 수납장들이 있는데 제 식으로 약간 만들어 보고 싶어서 한번 실험했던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샘플 <laughs> 그야말로 이런 거는 좀 이상하게 좀 투명한 유리에 디테일이 있는 거는 주스 마시고 버리는 거 좀 항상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예뻐서. 그래서 제가 이게 위를 잘라가지고 꽃병도 쓰고, 그래서 네, 제 작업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이런 거는 아시다시피 여기 미에로 파이버?
아, 원래 이 모양으로 나온 게 아니군요. 네. 오. 아, 미에로 파이바.
여러분들이 잘 아는 <laughs> 미에로 파이버의 윗부분?
<laughs>
최근에 만든 건데, 여기 미니 반다지인데, 옛날에 집들이 험불한 집들을 보면 이렇게 시골집에 반다지 하나 있고 위에 이불 뭐 이렇게 해서 던져놓고 살았잖아요.
네.
그 모습이에요.
네네.
그냥 매트, 잔, 그다음에 여기는 디저트 포크, 네, 예, 놓는 거예요.
아, 아, 수저 받침.
퇴계 선생님 방을 표현하는 제품으로 개발한 거예요.
네.
그래서 퇴계 선생님 방 한 켠, 네, view.
네네.
여기도 쿠션에도 보면은 이게 1,000원짜리에 나오는 계산정거도 그림이에요. 여기 퇴계 선생님 도산 서원을.
아, 그게 쿠션이었고, 전 <laughs> 돌인 줄 알았어요.
네, 이건 쿠션인데 동그란 것도 있고, 근데 이건 이제 소파, 하얀 소파에 포인트로 하나 놓으시면 되는 뭐 이런 개발도 제가 하는 일이라 뭐 이런 거 보여드리는 그런 자리입니다. <laughs>
아, 네. 이곳을 어떻게 하다가 찾게 되신 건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저희가 하려고 했던 어떤 계획하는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근데 그분의 사무실이 이 근처였어요.
네.
그래서 이 근처에 계속 미팅이 계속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이 동네를 발견을 한 거예요.
음,
거의 다 쌀창고였고, 그러니까 그들을 대상으로 하는 여인숙이나 뭐 술집이나 이런 것들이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제 눈에 보이는 그냥 살아있고 살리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것들이 많이 보였어요. 아, 곧 성수동 못지않은 곳이 될 수 있겠구나. 같이 작업을 하실 그 대표님한테 좋을 것 같아요, 하나 사놓으시면, 이렇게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그 다음 날로 알아보셨는데, 그때 매물이 그냥 이거 하나였어요. 저한테 여기 어떠냐고 보여주시길래 처음엔 기도 안 찼죠. 골목을 들어오면서부터 지나만 가도 여기에 뭐가 묻을 것 같은 정말 그런 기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매물이 하나였던 이유만으로 그냥 사놓는다, 이런 개념으로 이거를 선택한 동기는 그냥 단순하게 그런 거였어요.
네네. 음.
몇 년 여기서 지금 하시게 된 거죠?
공사를 처음에 철거해서 공사를 시작한 거는 한 공사만 한 1년 반? 그리고 오픈한 지가 저희가 3년하고 한 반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총 합하면은 한 5년 <laughs> 정도 이 골목을 다니게 됐네요.
5년. 어떻게 보면 남들이 봤을 땐 되게 가치가 없는 장소일 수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바꾸고 나시니까 약간 뭐 달라진 점이나 그런 게 좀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골목에 카페가 많지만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사실은. 근데 저희 세대는 사실 이런 골목을 안 다녀봐서, 카페를 안 다녀봐서 낯설지만 과연 젊은 친구들은 더 안 올 거라고 생각했던 게 저희 세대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밖에서 이렇게 뭐 통화할 일이 있어서 나가보면 손님들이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 들어올 때 막 욕을 하고 들어와요. 저 입구에서. 아, 뭐야 막 이러면서. 간판도 없죠.
네.
밖에서 보면 잘 안 보이죠. 그러니까 네이버 이 지도만 보면서 아 뭐야 막 이러고 들어와요.
네.
거의 반 화가 났어. 한 바퀴 돌았을 수도 있어, 헤매면서.
네.
저희 집에 풀이 있는 걸 발견하면 와 대박 이러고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게 오히려 노고에 대한 보상?
반전 매력이 있는 거군요.
뭐 이런 거.
네.
<laughs> 저는 처음에는 간판을 해야 되나 이러다가 아, 2개월하고 문 닫을 수도 있으니 그런 건 하지 말자였어요.
<laughs> 네.
사실은 뭐 잘난 체 하려고 간판을 안 한 게 아니라 이게 오래 할 수 있을까? 알고 보니 세상이 좋아져서 뭐 없어도 다 찾아오는 세상이더라고요. 근데 약간의 노고와 약간 귀찮음이 필요한데 그런 게 오히려 그들한테는 또 재미도 있고 뭐 이런 게 해서 아, 다행이야 뭐 이러고 <laughs> 이런 게 됐죠 지금.
그러면 원래부터 인테리어 일을 해오신 건가요?
패션 사진을 하고 싶어서 제가 이제 미국으로 사진 공부를 하러 갔는데 사진 공부를 준비하던 차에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그냥 그러다 보니 결혼식을 하려고 중간에 잠깐 한국을 들어왔다가 다시 미국을 돌아갈 계획이었기 때문에 1년 살고 갈 계획인 집인데도 못생긴 걸 못 참는, 어릴 땐 더 그랬겠죠? 그래서 그런 집인데도 제가 어쨌든 뭐 제 성질껏 이렇게 해놨었나 봐요. 근데 잡지사에서 한번 취재하고 싶다. 그래서 잡지사에서 그때 와서 취재를 하더니 그 에디터, 그 편집장님이었는데 오셔갖고 원래 뭐 하던 사람이냐고, 이런 거 하던 사람이냐고. 아니라고. 아무 얘기도 안 했어요. 그랬더니 아 그냥 뭐 한번 이렇게 스타일링 한번 다음 달에 해보면 안 되냐 그래서 아 재밌겠다 이러고 한 꼭지를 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게 한 잡지에 딱 나갔더니 바로 그 다음 달 이 잡지 저 잡지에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저희도 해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뭐야? 너무 재밌잖아 이러고 <laughs> 그 일을 했더니 갑자기 저희 집 고쳐주시면 안 돼요? 잡지에 이름이 나가니까 그런 의뢰가 들어서 집 공사를 내가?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했던 게 이제
생활 습관으로 지금 루푸스라는 병을 계속 다스리고 계신 건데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팁 같은 게 있을까요?
네. 한 가지를 얻어가신다고 하면 혹시 가셔서 치약을 끊어보시면 어때요?
아, 치약이요?
라는 걸, 네, 그걸 꼭 권해드려요. 그러면 뭘 해야 돼? 그럼 소금이라는 게 있다. <laughs> 좀 최대한 깨끗한 소금을 구하셔서 너무 굵은 거면 녹여서 진한 에스프레소 같은 소금물, 그런 물로 하시면 되고, 사실 이빨 사이에 뭔가 낀 게 남아있으면 부패해서 트러블을 일으키지, 그런 게 없이 소금 양치를 했을 때는 사실은 훨씬 개운한 거 느끼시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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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앞으로의 계획, 뭐 어떤 걸 좀 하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한 2명이든 10명이든 몇 명한테 제가 차 한 잔, 물 한 잔 끓여서 내면서 이런 얘기는 언제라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이 철학과 이 개념은 제가 공간을 할 때든지 옷을 하나 입어도 하나 고르는 게 다 똑같은 기준에서 하게 되다 보니까 그런 얘기들은 계속 하면서 살고 있지 않을까? 점점 저도 이제 뭔가 진화되는 것들을 업데이트 되는 내용들을 가지고 계속 그런 자리와 그런 세계 얘기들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저희 하리오 코리아에서 선물 준비해 주셔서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중에서 댓글, 그 다음에 구글 폼 남겨주신 분들께는 저희가 추첨해서 상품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협찬 제공해 주신 하리오 감사드립니다.